네, 반갑습니다. 오비수통 고승균입니다. 2022학년도 수능 대비 킬러학습지 5호 월요일 문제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실수 k에 대하여 함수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8x 플러스 k의 역함수를 gx라 하자. 자, 지금 저 f라는 3차 함수가 역함수가 존재하나 보죠. 그렇다면 f는 무슨 함수라는 게 예상이 되냐면 1대1 대응함수구나 라는 게 예상이 되고, 그러면 당연히 증가 또는 감소 함수여야 하는데 우리가 아까 fx를 읽으면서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인 걸 확인했으니까 무난하게 증가함수인가 보네 라고 판단이 예상이 가능하고요. 실제로 f'x, 그러니까 이걸 fx를 미분해서 한번 조사를 해보면 f'x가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8이 나오는데 이 2차식의 판별식을 조사해보면 실제로 음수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접선의 기울기가 0인 순간도 없이 그냥 빡세게 증가하는 3차 함수, 증가함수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문제 계속 읽어보시면 방정식 2gx 더하기 3x 플러스 5 f prime gx, 이게 엄청 복잡한 합성함수까지 있네요. 자, 저 방정식이 있는데 저 방정식이 닫힌 구간 0부터 4에서 실근을 갖기 위한 k의 최소값을 m, 최대값을 m이라고 할 때 둘의 차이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네요. 자, 일단은 저 방정식을 한번 써보죠. 자, 그러면 2gx 더하기 3x 더하기 5는 f'의 gx, 네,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f'x는 우리가 위에 조사해놨으니까 조금 더 써보면 3 gx, g prime이 아니죠. 네. 3 gx의 제곱 마이너스 4 gx 플러스 8. 자, 이렇게까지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이거를 정리를 더, 더, 더 해야 되는데 최종 결론이 어떻게 나오냐면 gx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은 x다, 이렇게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식에 이제 뭐 x도 있고 gx도 있고 하지만 사실 제일 다루기 어려운 친구가 저 gx죠. 왜냐하면 3차 함수의 역함수는 우리가 구하는 걸 해본 적이 없고 얘가 제일 까다롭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결론은 어떻게 되냐면 저 gx라는 친구가 이제 루트를 없애고, 제곱을 없애고 계산을 하시면 gx가 1 더하기 루트 x 또는 gx는 1 마이너스 루트 x, 이렇게 두 가지 결론이 나오게 되거든요. 자, 왼쪽 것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엄밀히 따지면 지금 우리가 풀어야 되는 상황은 어떤 거냐면 이 방정식이 실근이 존재한다는 걸 뛰어넘어서 어디에서 존재해야 되냐면 요 사이에 존재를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gx는 우리가 도무지 식으로 풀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우리가 풀 수 있는 형태로 방향을 바꿔서 풀 건데 그게 뭐냐면 y는 x에 관해서 대칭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gx는 다시 이제 역함수가 되니까 원래 함수로 이렇게 돌아오게 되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저 무리함수도 역함수를 구해보시면 어렵지 않게 이렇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지금 이 방정식에서는 따지면 정의역이 이러했거든요. 0부터 4였거든요. 그럼 이 친구의 치역이 어떻게 되죠? 다시 이 친구의 치역이 어떻게 되죠? 치역이 어떻게 된다? 0 집어넣으면 1 나오고 4 집어넣으면 3 나오죠. 자, 요만큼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y는 x에 대칭했으니까 더 이상 이제 얘가 치역이 아닌 거고 다시 뭐가 된다? 그렇죠. x의 범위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우리가 풀어야 되는 건 이 방정식의 실근이 이 안에 존재해야 된다로 이제 논리를 끌어갈 겁니다. 자, 그런데 사실은 이 제한된 범위 그리고 실근의 존재성이라 하면 그래프를 그리는 게 맞는데 조금 여기 넘어서 풀어본 친구들은 알 겁니다. 얘를 넘겨서 이런 식으로 바꾸잖아요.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려고 애를 써보면 애를 써보기도 전에 이쪽이 아주 허무한 3차 함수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얘를 전개하시면 x세제곱, 자, 잠시만 식을 좀 틀리면 안 되니까 3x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k-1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이 식을 hx라고 치환하고 이제 미분하고 그래프를 그려보기 위해서 미분해보면 얘가 항상 증가하는 함수인 걸 알 수 있어요. 우리 문제 제일 처음 등장했던 fx처럼 네, 증가함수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의 존재성을 뭘로 밝힐 거냐면 사이값 정리로 밝힐 거예요. 무슨 말이냐? 범위가 이러하니까 지금 네, h1과 h3의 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논리를 끌어갈 겁니다. 자, 그래서 얘를 바탕으로 k 값의 범위를 찾아보시면 마이너스 29보다 크거나 같고 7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돼요. 자, 하나 더 풀어야죠. 또는에서 우리 왼쪽 것만 풀었으니까. 자, 두 번째 거 gx는 1 마이너스 루트 x다. 자, 바로 가죠. 이거 범위 어디다? 네, 그렇죠. 얘도 마찬가지 0부터 4에서 존재해야 되죠. 자, 그리고 치역 조사하시면 자, 오른쪽 친구 가지고 요 함수 치역 조사하시면 x에 실제로 0부터 4까지 해보면 범위가 어떻게 되겠다? 제 감소함수죠. 그래서 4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이고 0 집어넣으면 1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풀어내기 위해서 y는 x로 아까처럼 대칭시키겠죠. 자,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뀐다? Fx는 저거 또 역함수 구하시면 똑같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지만 이젠 다르다. 뭐다? 더 이상 치역이 아니고, 그렇죠. 여기에서 실근이 존재함을 보여야 하죠. 자, 그리고 이젠 편안하죠. 자, 이거 이쪽으로 넘겨서 는0 만들고 풀면 아까 했던 똑같은 hx 나오겠죠. 자, 요 방정식이 여기에서 실근을 가져야 하니까 바로 이제 아까 봤던 거니까 요렇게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 라고 해서 k값의 범위를 찾으시면 여기는 마이너스 7부터 15 이렇게 범위가 주어지게 됩니다. 자, 답을 내러 가죠. 애초에 이렇다 또는 이렇다였기 때문에 지금 나온 결론들 이렇다 또는 이렇다기 때문에 자, 우리도 합집합으로 가주는 게 맞겠죠. 그래서 K의 최종 범위를 써보시면 마이너스 29보다 크거나 같고 15보다 작거나 같다로 떨어져서 문제에서 요구한 최대값 마이너스 최소값은 44로 답이 떨어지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월요일 문제 해설 강의였고요. 수고 많으셨고 내일 문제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죠.